우리는 어떻게 해서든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으로 누구보다 빠르게 그리고 누구보다 확실하게 회원 여러분에게 수익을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시장의 이슈와 종목, 재료를 추적하는 투자 집단 시우투자그룹입니다. 자, 일단 전체적인 시장 하락세를 보여줬었는데 지금은 어느 정도 상승폭을 다시금 올려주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금일 오전장은 전일 낙태죄 폐지 관련해서 관련 종목들이 급등적인 모습들을 연출을 해주었습니다. 현대약품을 비롯해서 휴마시스까지 장중 파동을 보여주면서 급등적인 모습들을 보여줬죠. 물론 단기성 이벤트적으로 재료 노출적인 부분들 때문에 윗꼬리를 길게 늘어뜨리는 모습입니다. 파생되어지는 종목으로 광동제약까지 장중에 내용이 나왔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네요. 또한 사후 피임약 관련해서 CMG제약도 장중 이슈로 부각을 받았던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후쿠시마 수산물 관련해서 제소한 거에서 이기면서 관련 수산주들도 장중에 파동들이 나왔던 흐름이었습니다. 대북주는 전일 트럼프의 발언으로 인해서 전체적으로 조정적인 모습들을 보여줬고요. 중국 관련주들이 금일 상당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헝셩그룹부터 시작해서 이스트아시아 그리고 차이나그레이트는 상한가를 가있죠. 자, 특히나 중국주들은 장중에 찌라시성으로 내용이 돌면서 여러 종목으로 파생이 되는 듯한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금일 우리 시우투자그룹은 장중에 한 종목을 원금 수준에서 정리를 하고 뉴프라이드를 장중에 2250원에 매수, 2460원에 매도하면서 최대 10% 가까운 수익을 올렸습니다. 어제 에어부산에 이어 금일 오전 뉴프라이드까지 시장에서의 이슈 추적에 있어서 우리 시우투자그룹을 따라올 것은 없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관련 이슈는 바로 삼성병원과의 임상 관련 내용이었죠. 물론 이러한 내용은 시장에서 이슈로 나오기 전 우리가 먼저 선취를 냈고 충분히 매집을 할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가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슈적인 것들 한번 살펴보기 전에 일단 시우투자그룹 카페에 들어가 보시면, 자, 문자 내역이 그대로 공개가 되어 있고요. 원금 수준 매도하고 2250 이하에 매수한다. 그리고 뉴프라이드 2460원에 매도. 자, 이건 카톡방 내용이네요. 카톡방 내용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9.5% 수익 실현. 거기다가 후기들이 하나둘씩 올라오기 시작하는 모습입니다. 뉴프라이드. 그렇죠.
자, 이렇듯 삼성전자, 현대차가 여러분들 좋은 주식이라는 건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회사라도 나에게 수익을 주지 않으면 그것은 잡주에 불과하죠. 소위 말해 위 삼성전자나 현대차에 비교하면 세 발의 피인 그런 종목이라도 우리에게 수익을 준다면 그것은 우량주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서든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으로 누구보다 빠르게 그리고 누구보다 확실하게 회원 여러분에게 수익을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말로만 하는 수익 인증이 아닌 직접적으로 여러분에게 보여드릴 수 있는 수익률, 그것을 우리는 증명을 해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금일 시장에서 어떠한 이슈들이 돌았는지 한 번씩 살펴보도록 하죠. 첫 번째, 사조동아원. 자, 사조동아원 같은 경우 어제 저희가 관심을 가지라고 강조를 드렸던 종목입니다. 유념해서 들으신 분들은 큰 수익을 남기셨겠죠. 자, 트럼프가 개성공단이나 금강산 재개는 적절한 시기는 아니지만 인도적 지원은 허용한다라는 발언으로 사조동아원이 장중에 큰 파동 나왔습니다. 팬오션. 자, 유류세 인하 4개월 연장한다고 하죠. 인하폭은 15%에서 7%로 축소된다는 안타까운 이야기입니다. 자, 관련 종목으로는 팬오션, 바디텍메드. 자, 헌법재판소가 어저께 22주까지 낙태처벌 위헌, 태아독자 생존 시점 22주 기한을 제시했죠. 바디텍메드는 일반 임신 테스트하고는 달리 임신 몇 주인지 정확히 측정이 가능하다는 이슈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장중에 부각을 받았습니다. 위즈코프. 자, 서울시하고 현대차가 1.7조 기여금 이행 합의 관련해서 GBC 7월 착공이 유력하다고 하죠. 관련 종목으로 위즈코프, 과거 현대차 신사옥 GBC 신축 22일 심의, 그러면서 부지의 가치가 부각되며 장중에 급등을 했던 여력이 있습니다. EM코리아, 자, 무디스가 초강력 자동차 배출 규제에 완성차 업체들 수십조 벌금 위기에 처해졌다는 그런 이슈입니다. 수소 연료 및 전기차 판매량을 무조건 늘려야 가능하다고 하죠. 또한 EM코리아는 국내 최초 고속도로 수소 충전소 국내 첫 공식 오픈이라는 그런 이슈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AD칩스. 자, 삼성전자가 세계 최초 삼성 파운드리 개수를 공개, 일정 발표를 했다고 합니다. AD칩스는 국내 유일의 삼성 파운드리 사업 파트너사로서 삼성 파운드리 강화의 최대 수혜 유력으로 점쳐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듯 여러가지 이슈들과 함께 금일 저희 시우투자그룹 뉴프라이드 수익 실현적인 부분들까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듯 강력한 이슈, 강력한 재료적인 부분들을 생각을 했을 때 철저하게 이슈적인 종목들을 먼저 선취하는 쪽이 수익적인 부분들이 크다는 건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습니다. 자, 아무쪼록 오늘도 장 마감까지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우투자그룹이었습니다.